필드여지도.
총평을 한번 내보면 어떤 것 같아요, 태광 씨는?
어, 태광 씨는 일단은 코스 보인 대로 정말 치는 게 중요하고, 만약에 내가 오늘 샷을 했을 때 불안하더라면은 내가 원래, 어, 원투 리듬이었다고 했었으면은 리듬도 한번 바꿔보고, 그리고 어프로치 했을 때 러닝 어프로치가 아닌 그냥 정말 스탠다드하게 담백하게 어프로치를 하시는 게 정말, 어, 핵심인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리고 제가 중요할 때 그 요소들이 있었잖아요.
네.
뭐 티잉 그라운드가 우측이었을 때 이런 홀은 뭐 왼쪽 손을 감아 잡아보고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서 라운딩을 하면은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
그렇죠. 네. 네. 네, 너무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콜 코스 하나하나 하나마다는 자, 저희가 또 이제 화면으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캡처할 준비하시고요. 휴대폰을 꺼내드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홀부터 나갑니다. 열심히 캡처하세요. 아, 오늘 진짜 태광 씨 너무너무 즐겁게 라운딩 잘 하시고요. 끝나고 순댓국밥집 가야죠, 가야죠.
가야죠. 아, 또 먹고 싶어.
어, 갈까봐. 지금 배고프니까.
가요.
다음에 만나요.
<laughs>